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유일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천군 농업기술센터는 본격적인 영농철을 앞두고 지역 내 농업인들의 농기계 사용 점검 및 정비 지도에 나섰습니다. 농기센터는 주요 점검 및 정비 사항으로 먼저 농기계 외부에 묻은 흙이나 먼지를 깨끗이 씻어내야 한다라며 엔진, 미션 오일의 양과 상태 점검, 유량 점검 게이지를 확인해 부족하면 보충하고 오일 색깔이 검거나 점도가 낮으면 교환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에어클리너의 경우 건식은 엘리먼트 오염 상태를 봐서 청소하거나 교환하고 습식은 경유나 석유를 이용해 깨끗이 세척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천소방서는 지난 16일 공동주택 화재 안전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소방서는 세대별 소화기 비치, 소방시설 유지 및 관리, 공동주택 내 피난시설 사용법 숙지 등 안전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소방서 관계자는 평상시 피난시설 위치와 사용법을 숙지해 화재 발생 시 신속하고 안전한 대피가 이뤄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서천군 비인면이 봄 산행철을 앞두고 월명산 등산로 정비에 나섰다고 지난 15일 밝혔습니다. 비인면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은 성내 사리 주민들과 함께 등산로 쓰레기 줍기, 쓰레기 투기 방지 표지판 등을 설치하며 깨끗한 서천, 깨끗한 월명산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